아, 빗방울이 아주 굵진 않은데 좀 점점 좀 많이 내린 것 같습니다. 어, 자정이 지나면 더 많은 양이 올려나? 좀 비가 많은 양의 비가 오면 내일 사과의 열매 솎기, 즉 적과를 이 비가 마를 때까지 좀 하기 힘든데, 나뭇잎과 열매가 젖은 상태에서 적과를 하면 아, 나무에도 좋지 않고 옷도 버리고 뭐 감기도 들 수 있고, 그래서 아, 내일 오전에는 일찍이 적과를 하기 힘들고, 그러면 경기도 이천시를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당숙부님이 좀 건강이 안 좋으신데 위문을 한번 갔다 와야 되는데 이날 저날 계속 미룰 수는 없고, 어, 내일 뭐 오전에 일에 지장이 있을 때 얼른 다녀오려 합니다.